와, 장난 아니다. 와, 이건 좀 그런데? 순정이 더 나은 것 같은데? 안녕하세요, 할리치킨헤드 김솔기 대리입니다. 자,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사운드, 할리데이비슨 소프테일 순정 사운드입니다. 와, 밀워키 일일사 엔진의 순정 배기로 되어 있는 거 사운드를 먼저 들려드리고요. 그 다음에 밀워키 일일사 엔진의 프리덤 슬립온 머플러 사운드를 들려드리고요. 그리고 나서 반스앤하인스 slip-on을 예, 밀워키 백칠, 예, 거기에 끼워져 있는 걸 한번 들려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채널 고정. 밀워키 일일사 엔진의 프리덤 슬립온 머플러입니다. 자, 다음은 밀워키 백칠 엔진의 반스앤하인스 슬립온 머플러입니다.